노후에 가장 무서운 적은 병도 아니고 가난도 아닙니다. 바로 사기입니다. 특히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노리는 범죄 수법은 점점 교묘해지고 피해 금액은 점점 커집니다. 오늘은 실제 사례 5가지를 통해 실버 세대가 가장 많이 당하는 사기를 살펴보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전화금융 사기입니다. 흔히 보이스피싱이라고 불리는데 실제로 피해자 대부분이 50대 후반 이후의 고령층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은행 직원을 사칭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계좌가 범죄에 연루되었으니 안전하게 보호해주겠다며 돈을 다른 계좌로 옮기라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한 할머니는 평생 모은 예금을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렸습니다. 목소리만으로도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이 범죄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방책은 단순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전화로 금융거래를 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은행이나 경찰은 절대 전화로 돈을 옮기라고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건강식품 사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집니다. 이 점을 노려 고가의 건강식품을 파는 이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한 할아버지는 만병통치약이라며 소개받은 건강식품을 몇백만 원어치 사들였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일반 약국에서 몇만 원이면 살 수 있는 저렴한 제품이었습니다. 허위 과장 광고에 속은 것이었습니다. 예방법은 간단합니다. 건강식품을 권유받으면 반드시 가족이나 주변인에게 먼저 알리고 검증하는 절차를 거치는 것입니다. 또한 공신력 있는 기관의 인증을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사례는 부동산 사기입니다. 노후 자금을 불리기 위해 상가나 토지에 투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사기꾼들은 허위 개발 호재를 내세워 고령층을 속입니다. 실제로 한 부부는 평생 모은 퇴직금을 투자했다가 개발 계획이 무산되면서 전 재산을 잃었습니다. 노후에 다시 일어설 수 없는 큰 상처를 남긴 것입니다. 예방 방법은 철저한 확인입니다. 부동산을 계약하기 전에는 반드시 등기부등본과 토지 이용 계획서를 확인하고 공신력 있는 기관을 통해 사실 여부를 검증해야 합니다. 네 번째 사례는 가족을 사칭하는 긴급 송금 사기입니다. 최근에는 메신저를 통한 사기가 늘었습니다. 범인은 아들의 이름으로 메시지를 보내 휴대폰이 고장나 급히 돈이 필요하다며 송금을 요구했습니다. 실제로 한 어머니는 의심하지 않고 돈을 보냈다가 사기를 당했습니다. 이 경우의 예방법은 간단합니다. 반드시 직접 통화로 확인하거나 다른 연락수단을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아무리 급하다고 해도 직접 확인 없이 돈을 보내서는 안 됩니다. 다섯 번째 사례는 투자 사기입니다. 은퇴 후 노후 자금을 불리려는 심리를 악용하는 것입니다. 확실히 수익을 보장한다는 말에 속아 돈을 맡기지만 실제로는 다단계나 불법 투자 회사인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한 할아버지는 한 달에 몇 퍼센트씩 이자를 준다는 말에 속아 수천만 원을 맡겼다가 한 푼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예방 방법은 절대 확실한 수익이라는 말에 속지 않는 것입니다.
금융감독원에 등록되지 않은 업체라면 무조건 의심해야 합니다. 이렇게 5가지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공통점은 모두 고령층의 심리를 노렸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깊고 가족과 건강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안정적인 노후를 바라는 마음이 사기꾼들의 주요 표적이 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는 것만으로도 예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전화로 돈을 옮기지 않는다. 건강식품은 반드시 확인한다. 부동산은 공신력 있는 자료로 검증한다. 가족이라도 직접 확인한다. 확실한 수익이라는 말은 무조건 의심한다. 이런 기본 원칙만 지켜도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사기는 한 번 당하면 돈뿐만 아니라 마음에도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예방이고 정보를 나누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한 5가지 사례와 예방법을 기억해 두신다면 여러분의 노후는 훨씬 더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실버 세대가 가장 많이 당하는 사기 사례를 살펴봤다면 이제는 어떻게 하면 실제로 이러한 피해를 막을 수 있을지 구체적인 전략을 알아야 합니다. 사기를 막는 일은 단순히 조심하는 차원을 넘어 생활 속 습관과 제도 활용까지 포함됩니다. 오늘은 전문가의 시선에서 사기를 예방하는 실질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정보의 힘입니다. 사기꾼들은 늘 새로운 수법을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평소에 최신 사기 유형을 꾸준히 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융감독원, 경찰청, 보건복지부 같은 공공기관에서는 정기적으로 사기 사례와 예방법을 안내합니다. 인터넷이나 신문을 통해 이러한 정보를 꾸준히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정보가 늘어날수록 속을 확률은 줄어듭니다. 두 번째 전략은 의심하는 태도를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사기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사람들의 선한 마음입니다. 도움이 필요하다는 말 한마디에 돈을 송금하고 가족을 사칭한다는 말에 의심 없이 반응하게 됩니다. 하지만 늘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은행이나 경찰이라는 전화를 받았을 때 바로 대응하지 말고 반드시 공식 번호로 다시 전화를 걸어 확인해야 합니다. 가족이나 지인이 돈을 요청할 때도 반드시 직접 목소리를 들어 확인해야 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돈이 오가는 문제는 의심을 기본으로 삼아야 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금융 습관을 단단히 다지는 것입니다. 사기꾼들은 노후 자금을 지키고 불리고자 하는 심리를 이용합니다. 확실히 수익이 난다는 말은 언제나 사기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전문가들은 수익률을 강조하는 투자 제안은 무조건 의심하라고 말합니다. 특히 금융감독원에 등록되지 않은 업체, 사업자 등록조차 불분명한 곳은 무조건 피해야 합니다. 투자를 고려할 때는 반드시 가족이나 전문가와 상의하고 서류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네 번째 전략은 소비 습관입니다.
건강식품 사기나 고가 상품을 강매하는 사기는 대부분 혼자 있을 때 발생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 큰 돈이 드는 소비를 할 때는 반드시 가족과 상의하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한번 알려야 합니다. 상담을 거치면 대부분의 허위 상품은 금세 드러납니다. 또한 공신력 있는 기관의 인증 마크가 있는지 확인하고 전화로 권유하는 상품은 일단 거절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부동산과 같은 고액 자산 거래입니다. 노후 자금을 지키려다 오히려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동산은 반드시 등기부등본과 토지 이용 계획서를 확인해야 하고 개발 호재가 있다고 하면 지자체의 도시계획부서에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계약을 서두르라는 말은 의심의 신호입니다. 전문가들은 급하게 서명하지 않고 시간을 두고 검증하는 것만으로도 대부분의 사기를 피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사회적 연결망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혼자 있으면 사기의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가족이나 지인, 지역 커뮤니티와 꾸준히 소통하면 수상한 제안을 쉽게 걸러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가족이나 동네 모임에 사연을 털어놓으면서 사기를 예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안전망이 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전략은 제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금융감독원은 사기 피해를 막기 위해 다양한 신고센터와 상담 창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의심되는 전화나 메시지를 받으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바로 상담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지자체에서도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무료 법률 상담이나 금융교육을 진행합니다. 이러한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사기를 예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마음의 불안도 줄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전략은 기술의 활용입니다. 최근에는 보이스피싱 차단 앱이나 금융 보안 서비스를 통해 사기 전화를 미리 걸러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은 세대에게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가족이나 자녀의 도움을 받아 설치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기술은 때로는 가장 확실한 방패가 되기도 합니다. 아홉 번째 전략은 기록을 남기는 습관입니다. 사기꾼들은 늘 흔적을 남기지 않으려 합니다. 하지만 의심되는 전화를 받거나 수상한 제안을 받았을 때 메모나 녹음을 해두면 나중에 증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과 공유할 수 있어 혼자 고민하다 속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사기는 누구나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나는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실제로 피해자 중에는 학력이나 사회적 지위가 높은 분들도 많습니다. 사기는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순간의 방심에서 비롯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경계하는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실버 세대를 노리는 사기는 점점 교묘해지고 있지만 그만큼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정보를 꾸준히 접하고 의심을 생활화하며 금융과 소비 습관을 단단히 다지고 사회적 연결망과 제도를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무엇보다 혼자 고민하지 말고 가족과 전문가, 제도의 도움을 받는 것이 피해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전략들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떤 사기 경험을 하셨거나 주변에서 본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사기로부터 안전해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